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만난 후, 원래 이제 바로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수고에 그 부르짖음의 소리를 들으셨다. 그래서 우리를 보냈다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감사했고 너무 감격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다고 하는 이 사실에 그들은 상당히 고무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아론과 모세가 이 바로를 만나고 난 후부터 이스라엘의 고역이 극심해졌어요. 벽돌을 만드는데 원래는 짚을 제공해주고 하루에 일정량의 벽돌을 만들도록 그렇게 했었는데 짚을 주지 않고 그 분량을 채우라고 말하니까 밤새도록 짚을 주워다가 하루 종일 벽돌을 만들다 보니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바로에게 호소하러 갔다가 오히려 바로로 하여금 더 책망을 듣고 더 강력한 이 명령을 듣고 나서 나오는데 모세와 아론이 서 있습니다. 그들을 원망하는 그런 내용이 5장에 있었지요. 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타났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모세와 아론이 전했던 겁니다. 자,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여호와다 라는 말이에요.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그래서 오늘 여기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한 하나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엘샤다이라는 말을 썼거든요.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 근데 모세에게 나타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밝혔어요. 전능한 하나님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이름을 밝히고 그 이름으로 이제 모세와 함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도 신앙생활하면서 끊임없이 물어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제 처음에는 그런 말씀하시지 않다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물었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른다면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한 분명한 태도가 필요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를 부른 하나님, 또 그들을 인도하여 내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제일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조상들의 하나님이다 라는 겁니다. 조상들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이 조상들의 하나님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언약의 하나님이죠. 언약의 하나님. 이 조상들과 약속하셨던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금 성취하려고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이 언약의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려고 하는데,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언약의 하나님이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낼 만한 충분한 능력이 있으신 분이어야 돼요. 그래서 족장들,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도 전능한 하나님으로 나타나셨고, 그리고 지금도 모세와 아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전능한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계세요. 그냥 아무 능력 없이 그냥 가자 그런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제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내려고 바로에게 이야기했을 때 강력한 저항에 부닥칩니다. 이 바로뿐만이 아니에요. 조금 어려워지니까 정작 은혜의 대상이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게 더 힘들어요. 누구를 위해서 왔습니까? 우리 마음 같았으면 끝까지 믿어줘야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게 안 돼요. 조금만 힘들고 조금만 어렵고 내가 조금 손해가 올 것 같다 그러면 여지없이 여지없이 원망으로 바뀌고 배신으로 바뀌고 더 나아가서는 배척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때 정말 힘든 것들이 이런 부분이지요. 모세도 지금 그것을 경험하고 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 6장에서 두 번씩이나 나는 입이 뻣뻣한 자입니다. 이 내 백성들도 내 말을 듣지 않는데 어떻게 바로가 내 말을 듣겠습니까? 라는 말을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하나님 앞에 이야기를 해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조차 그들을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는데 그들조차 모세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바로가 어찌 듣겠어요? 자, 능력의 하나님으로 지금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그 능력의 하나님을 지금 아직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그냥 듣고서 믿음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모세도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항변하고 있는 거지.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명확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5절에서는요, 이 언약을 기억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고요. 6절에서는 능력의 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겠다 말씀하고 계시고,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7절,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아멘. 이제 관계가 맺어지는 거예요. 족장들과 맺었던 그 언약을 기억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근데 그냥 산책하듯 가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애굽 사람들에게 10가지 재앙이 있고 홍해 바다를 가르는 일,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을 열어 그들을 먹이시는 사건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그 어떤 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없는 상황. 그래서 이 전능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낸 후에 이스라엘 백성과, 이게 무슨 소리죠? 네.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관계가 맺어지는 겁니다. 그 관계는 어떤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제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어떻게 너희를 인도하여 여기까지 왔는지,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중요한 연결고리, 즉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은혜를 베푸는 사건이지요. 그게 출애굽 사건이지요. 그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분명한 관계가 맺어지게 되는 거죠. 이거를 미리 말씀하시고 이제 앞으로 이 일들이 계속 이루어져 갈 거예요. 자, 그럼 말씀하시는 여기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근데 아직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던 모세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이제 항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9절 한번 읽어보죠. 9절 같이 읽어봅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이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모세의 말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12절 같이 읽어봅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30절도 읽어볼까요? 30절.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여전히 아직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확신이 아직도 부족한 것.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실 거예요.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자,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언약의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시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거지요. 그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그럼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구약에 이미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났는지, 또 신약시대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어떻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에게 주셨는지 우리는 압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을 따라 행동해야 돼요. 우리의 연약함이 있어요. 우리의 부족함. 우리는 전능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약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여전히 능력이 약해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더 크게 볼 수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 또 그 믿음을 따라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